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각자도생 전주푸 인사드립니다. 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이번 영상에서는 오십견을 치료할 때 특히 조심해야 될 상황이 두 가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방법을 쓰시든 상관없습니다. 뭐 스트레칭, 관절 가동술, 그다음에 연부조직 이완하는 방법, 뭐 체충격파, 뭐 어떤 방법이든 다 좋은 거라면 다 쓰실 수 있지만 조심해야 될 상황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그 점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언급드리고자 합니다. 예, 절대 이 내용은 과소평가되어서는 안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오십견 치료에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상황은요, 바로 예, external rotation에 제한이 많이 있을 때입니다. External rotation의 제한이 심할 때입니다. 특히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끝범위에서 제한이 있는 게 아니고요. 특히 이제 여기 초기 각도에서부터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이게 중요합니다. External rotation limitation이 초기 각도에서 예, 있다 하면 아, 일단 지뢰. 예, 이건 뭐 그냥 속된 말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잠재적 손상이 동반될 수 있다는 거예요. 동반될 수 있다. 잠재적. 예. 이따 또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래서 이 external rotation이 초기 각도에서부터 limitation이 걸릴 때 여기 짙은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조직들의 일부가 결손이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섬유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부분적인 파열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예, 이 조직들이 뭐 쉬운 말로 예, 자동차 나사가 온전히 다 박혀 있어야 되는데 나사 몇 개가 그냥 빠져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비유적으로 말한 거지만, 그러니까 인대나 관절낭이나 버자나 근육들이 다 온전한 상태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언제요? 초기 각도에서부터 예, 제한이 걸릴 때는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 가능성을 가능성을 예, 높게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으실 수 있고 낭패를 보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낭패라는 것은 환자분을 치료했는데요. 치료했는데 다음 날 통증이 더 증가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해서 오십견이라고 해서 무조건 어 문제가 없어, 조직에 문제가 없는 거니까 그냥 스트레칭 무조건 하면 돼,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우리 전현찬 선생님들 그렇게 혹시 지금도 그렇게 배우는 경우가 있다면 아 그건 조금 불충분한 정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어떤 방법을 쓰시든 상관없지만 이 external rotation 초기 각도, 초기 각도에 제한이 걸릴 때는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아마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와 비슷한 영상을 한번 찍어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영상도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 해부학으로 보면요. 예, external rotation 이렇게 지금 걸렸을 거예요. abduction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의 external rotation인데 여기 보면 rotator interval 영역이 있는 부분에 예, 딱 텐션이 걸리죠. 예, 이거는 지금 cadaver 사진입니다만 지금 이 부분들에도 다 지금 bursa가 있고요. 지방 조직이 있고요. 다 꽉 차 있는 건데 지금 여기는 빈 공간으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결손이 있을 경우에는 초기 각도에서부터 limitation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지금 반대쪽 어깨 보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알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abduction을 동반하지 않은 상태에서 external rotation 시켰을 때 아까 이전 슬라이드에서처럼 이 자세에서 external rotation을 시켰을 때 limitation이 크다 하면 무조건 스트레칭 시키는 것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인 문진과 평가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혹 여러분들이 아, 뭔가 좀 미심쩍다 하면은 먼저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서요, 주사요법을 먼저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런 경우에는요. 자, 이렇게 해서 external rotation 시에 초기 각도에서부터 문제가 있다 했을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걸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은요, 이제 열중쉬어 자세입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손가락이 이렇게 천골 쪽에 이렇게 딱 위치하는 게 아니고요. 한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환자분들이 가끔씩 있으세요. 자, 그런 경우에 지금 해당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열중쉬어 초기 각도에서부터 관절 제한이 있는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후상방 영역의 병리적 상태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파열이 부분 파열이 됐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인대나 어, 인대와 인대 사이 혹은 근육과 인대 사이에 유착이 있을 수도 있죠. 자, 이런 어떤 병리 조직적인 상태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뭐냐면 수술 후에 수술 후에 재활을 놓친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재활 타이밍을 놓친 부분들, 놓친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아예 초기 각도부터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봅니다. 자, 이런 분들도 무조건 에, 뒤로 넘기면서 알오엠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스트레칭 시키면 안 되고요. 수술을 한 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두 가지로 지금 좀 압축을 해보면요. 먼저 첫 번째는 external rotation, abduction이 동반되지 않은 external rotation 초기 각도에서 관절 제한이 있을 때와 이제 열중쉬어 동작, 특히 이제 internal rotation 이 부분에서요, 열중쉬어 동작 초기에서부터 관절 제한이 있을 때, 자, 이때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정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아래에 써놓은 것처럼요, 에, 뒤로 돌아가는데 internal rotation 초기 각도하고 그 다음에 abduction의 예, external rotation이 동반, 아, abduction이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external rotation, 이거를 제외하고는 크게 지금 rotator interval에 영향을 주는 동작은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사진으로 나오는 두 가지 동작을 빼고는 이 rotator interval에 거의 영향을 주질 않아요. 어떤 동작이든 간에. 그래서 여러분들 치료를 하실 때요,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상황을 좀 염두에 두고, 아, 이 두 가지 상황을 좀 잘 유념해서 검사를 좀 꼼꼼히 하고요. 환자의 증상, 그 다음에 이제 통증을 느끼는 정도의 수준, 그 다음에 이제 그 엘오엠의 정도, 이러한 부분들을 좀 꼼꼼히 따지셔서 내가 지금 구사하고 있는 테크닉이 이 환자분의 어떤 상황과 매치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꼼꼼히 여기셔야 됩니다. 끝으로 rotator interval의 부족. 부족이라는 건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나사가 원래는 다 있어야 되는데 네 개가 박혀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개만 박혀 있고 두 개는 없는 경우, 그런 거를 이제 의미하는 거예요. 이 영어 단어의 의미가. 그러니까 rotator interval의 이러한 결손은 어떤 상태에서 많이 있냐면 후방 불안정성이나 오십견 환자에서 이런 게 자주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영상 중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rotator interval에 그런 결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된다.
네, 더 나아가서 frozen shoulder의 두 번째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열중쉬어가 잘 안 되는 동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후 상방 영역 역시도 rotator interval과 바로 연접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상황에서는 꼭 면밀하게 꼼꼼히 따져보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이 슬라이드는요, 이제 관절낭에 걸리는 압력을 이제 연구조사한 내용입니다. 먼저 abduction 할 때는 영 점 육일 메가파스칼이에요. 그리고 abduction이 없는 상태에서의 외회전이 걸렸을 때는 영 점 오사 메가파스칼입니다. 역시 이제 rotator interval 영역에 지금 딱 걸리죠. 자, 이제 이 사진은 좀 논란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 원서를 이제 유튜브 글에 링크, 그 출처를 제가 지금 이제 올릴 거지만, 지금 이제 영 도 abduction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육십 도 이상의 abduction인 것 같거든요. 지금 하부 관절낭에 걸린다는 거는 abduction이 어느 정도 일어났을 때 나타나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건 오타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쨌든 이제 제가 말 설명드린 것을 이제 가정으로 하고 정설로 가정을 하고 abduction이 어느 정도 가미될 때는 하부 관절낭에 걸립니다. 근데 그 걸리는 내용이 영 점 팔삼 메가파스칼이에요. 이제 거꾸로 internal rotation이 걸릴 때는 영 점 육 메가파스칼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번째 사진에서 보면요. 어, abduction을 할 때는 대결절이 조금 더 이제 external rotation이 더 걸리잖아요. 그냥 external rotation 할 때보다. 여기 internal rotation 할 때는 지금 대결절이 여기 있고, external rotation 할 때는 대결절이 여기 있어요. abduction이 이제 육십 도 이상 걸릴 때는 더 external rotation이 slight하게 일어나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 육십 도 이상이다, 이렇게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린 부분입니다. 그냥 이 메가파스칼이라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 어느 정도의 힘을 의미하는 거냐. 이게 지금 여기 article에서는 이 메가파스칼이 어느 그 상황에서 적용되는 단위인지를 주석을 달아놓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통 통용되는 이 메가파스칼은 압력 단위거든요. 그러면 압력 단위로 그냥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보면 영 점 육일 메가파스칼이라는 건 이제 쉽게 설명해서 배관에 물이 있어요. 배관 안에 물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물을 육십 미터 위로 올릴 수 있는 힘입니다. 대략적으로. 네, 육십일 미터 정도 올릴 수 있는 힘이에요.
그렇다고 보면 abduction 하면서 external rotation 했을 때 걸리는 힘이 아까 영 점 팔 정도에 해당하는 메가파스칼이었으니까 이거는 팔십삼 미터 정도의 힘이 될 거고요. abduction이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external rotation 했을 때는 한 오십사 미터 정도 물을 올리는 힘이 될 거예요. 자, 자, 여러분들 이게 의미가 굉장히 깊은 게요. 자, 이런 상황인데 병리적 소견이 보인다. 관절낭에 이제 이런 압력이 걸리는 상황에서 병리적 상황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조심하지 않고 더 여기다가 오버해서 스트레칭 압력을 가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여기 있는 조직들이 더욱더 손상을 받게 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지금 제가 계속 반복하지만 이 두 가지 상황만큼은 조심하셔야 돼요. 나머지 상황만큼은 크게 뭐 얼마든지 좀 반복해서 하셔도 위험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요. 특히 여기 이제 rotator interval 쪽이나 acromion 밑에 bursa가 있거나 특히 이제 tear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우리가 각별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걸리는 압력 단위들을 우리가, 수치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게 사소한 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트레칭 적용하시면서 혹은 이렇게, 어, 어떤 관절 가동술이나 이런 부분들을 적용하시면서 지금 여기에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러한 내용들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적용하신다면 환자분들 치료할 때 사이드 나는 일은 크게 없을 겁니다. 예. 정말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오십견 치료하실 때 이 두 가지 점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견 치료하실 때 정말 재밌게 치료하실 수 있어요. 예, 이건 improve가 보이는 부분이니까 또 환자분들과 또 공감대가 형성되기도 쉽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치료할 때 뭔가 improve가 안 나오거나 환자분들이 치료하고 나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마주하게 된다면 제 영상의 내용을 떠올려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평가를 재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오십견 치료할 때 주의할 점에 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